최신 기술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십육 인치 대화면과 WQXGA 플러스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켜줍니다.
Artlist dot I O.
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와 AI 기반 기능이 결합되어 빠르고 부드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터치 디스플레이와 S펜 지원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two in one 디자인으로 태블릿처럼 활용 가능하며 OLED 화면의 깊이 있는 색감은 눈을 사로잡는 최고의 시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. 업무와 휴식을 모두 완벽하게 책임지는 이 노트북은 여러분의 스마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